심재권 의원님께서 그 손실 문제에 대한 경협 문제, 이 손실 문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실제로 이제 학계에서는 그 그런 논란들이 계속 있습니다. 그것은 뭐 어, 과거 정부 정책을 뭐 지지하고 뭐 지지하지 않고 이걸 떠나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런 문제가 계속해서 논란이 되어 왔거든요. 아직 그 논란이 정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원님들께서도 어, 물론 이제 정파적인 그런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런 문제를 얼마든지 주장하실 수 있지만 실제 현실 속에서 이 업계에 있는 분들이나 학계에 있는 분들이 그거 가지고 고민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고맙겠고 그런 것들이 좀 반영이 돼서 정책에 좀 일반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이오영 변호사님 마지막.
예. 뭐 특별히 뭐 드릴 말씀은 없는데 오늘 저희들이 그 좀 이렇게 그 좀 여러 가지 복잡한 논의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남북 관계가 그 우리 사회의 어떤 뭐 발전을 가로막는 그 질곡으로 계속 느껴지는데, 그렇지만 이게 뭐 우리나라는 어쨌거나 이게 남북 관계를 이렇게 잘 풀어나가야 되고, 또 이렇게 남북 관계를 잘 풀어나갔을 때는 오히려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오히려 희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오늘 논의됐던 문제들도 그런 어떤 유리라든가 우리 그, 그 가지고 이렇게 풀어나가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뭐 장시간 많은 논론이 있습니다만은 이, 특히 남북 관계에서 이 법을 가지고 이 논하기가 참 흔하지 않은데 어, 법률 문제를 가지고 오늘 좋은 논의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회자로 문제를 제기하고 싶은 것이 남북 관계에서 법이 법의 역할과 중요성이 과연 얼마나 되느냐 <laughs> 하는 게 이제 상당히 이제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. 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앞으로 이런 그 이 법의 역할이 더 크게 되도록 어, 하는 밑거름은 아마 오늘 민화협에서 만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어, 그리고 이, 이 마지막으로 이 저희가 걱정하고 있는 것이 아마 여기서 지적된 것이 정권이 바뀌면은 지난 정권의 에, 모든 정책을 부정하는 이른바 에이비 정책이라고 하는 게 anything but 뭐 이런 뭐 지난 정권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그런 어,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앞으로 어, 이 이명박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아, 이 전면 부정은 아니더라도 상당한 또 이 부정의 움직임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요. 어, 제가 뭐 제가 신문에 칼럼을 쓸 때도 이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너무 이 막말 많이 하고 이 험악한 말 해야 좀 빛이 나고 이런 것 같다고 좀 예, 비판도 하고 이랬습니다만, 제가 지난 이 달에 미국 워싱턴에 회의가 있어 갔다가 자동차를 한 대 빌려가지고 이렇게 차를 몰는데 보니까 우리나라 정치인들 미국 정치인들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그 미국 정치인들 정말 저질이더라, 저질이더라고요. 이 말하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오바마가 하버드 대학 학-, 졸업 학생 중에서 성적이 제일 나쁘대요. 근데 누가 자기한테 그걸 밀고를 했는데 이걸 내, 내가 왜 증명을 해야 된다. 오바마가 증명을 해라. 성적 증명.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뭐 오바마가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았다고 뭐 계속 이렇게 그 이, 저 뭐랄까 몰아붙이는 미국의 어, 국회의원들이 있고, 이번에 롬니 대통령 후보는 아, 또 자기가 미시간에 가지고 자기, 자기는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자라났다고, 자기는 뭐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 같고 하고 오바마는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 아닌 것 같다 이런, 하여간 보기엔 뭐 저질이 이름 말할 수 없어요. 제가 보기엔요. 근데 우리는 뭐 미국이 대단한 것처럼 자꾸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이 좀 이렇게 험한 말하고 좀 이 철통이 날아가고 했습니다만은 십구 대에서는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제가 이 두 분 이 여-야 의원님들 모시고 정말 저 자신 대단히 감명을 받았습니다. 참 정말 차분하게 아주 합리적으로, 어, 참 이 민화협의 취지에 맞는 이 발표와 토론에 참, 참석해 주신 것 또 바쁜 시간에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, 어, 토론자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민화협 이렇게 회의 말해주신 회장님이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. 이걸로 회의를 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